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고구마를 다 캘려고요. 용역에서 그 외국인 베트남 사람 남자 2명을 불렀습니다. 어제 부르려고 했는데 어제 빵꾸가 나고 오늘 두 사람 왔네요. 아유, 그 참 사람 일 시키는 거요. 말이 의사 전달이 제대로 잘 안 되니까 나무꾼은 매우 몇 배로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촌에 일 시키면요, 사람을 데려서 일을 하면은 주인은 더 바쁘거든요. 더 힘들고. 그런데 이 말이 잘 통하지 않은, 그냥 말은 잘 합니다. 그런데 의사 전달이 잘 안 되니까요, 제가 더 바빠야 되네요. 일단 비닐은 다 걷었고 고구마 순 다 걷었고 이제 파기만 하면 됩니다. 오늘 작업을 끝내야 되는데 지금 작업 속도로 보면은 무사히 끝이 날 것 같습니다. 어제 고구마 수확해서 창고방으로 전부 입고를 시켰습니다. 오른쪽 이렇게는 꿀고구마고요. 이거는 방고구마입니다. 그리고 여기 4개는 남쪽 가장자리, 혹시 농약이 검출되지 될 수도 있는 고구마라서 따로 수확을 했고요. 이거는 호박고구마, 저거는 풍언미 고구마입니다. 작년에는 이 방에 고구마가 가득 있었는데 올해는 소출이 좀 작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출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양이 좀 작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는요, 2월달 수확, 그러니까 수확을 해서 2월달 말까지, 그러니까 올 봄에 곶감이 끝날 때까지 고구마를 전혀 출하를 안 했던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망가지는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좀 일찍 일찍 출하를 하려고 그럽니다. 어제 고구마를 수확하면서는 중간에 동영상을 담지를 못했습니다. 일단 작업을 어제 끝을 내야 되니까 마음이 바쁘잖아요.
마음이 바쁘니까 이제 그 동영상을 담는다든가 그런 걸 할 여유가 없더라고요. 어쨌든 어제 수확이 잘 끝났고요. 고구마도 비교적 예쁜 모양입니다. 이제 빨리빨리 출하를 해야 됩니다. 어쨌든 농작물은 수확을 해서 출하를 해서 돈을 만들어야 소득이 발생을 하니까요. 그리고 저장고 온도는요, 18도에서 20도 사이로 그 온도 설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19.8도네요. 어쨌든 고구마가 15도 아래로 내려가면은 동해를 입는다고 하니까 이 고구마 저장 이 창고방 온도는 18도로 설정을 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